안녕하세요. 썸네일을 보고 다들 기뻐해 주실 거란 생각으로 올려보는 영상입니다. 제가 요즘 영상에서 서류도 발급받고 여행 다니는 것 같은 걸 올렸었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연도에 수시로 간호대를 지원했고 면접을 보러 다닌 거였어요. 이미 작년에 편입학으로 지원을 했을 만큼 저는 간호조무사를 시작했을 때부터 간호사에 대한 생각을 했었어요. 저의 미래와 앞으로의 생계를 생각하면 간호사가 훨씬 안정적이고 저는 병동 실습하면서 간호사와 간호조무사의 차이를 많이 느꼈거든요. 전에 일하던 의원에서 간호조무사들에게 태움을 당하면서 나는 너희들과 다른 삶을 살 거야. 그렇게는 안 살아. 똑같이 태움 당할 거면 차라리 간호사가 되자라는 마음이 더 커졌어요. 간호대 지원은 대한간호협회에 들어가서 교육기관을 클릭하면 전국의 간호대 명단이 나와요. 간호대가 있다고 모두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대학교 홈페이지에 모집 요강을 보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셔야 해요. 생각보다 대졸자 전형이 몇 개 없어서 저는 금방 추려졌어요. 대학교마다 모집하는 시기도 각각 다르니까 모집 요강을 정독하세요. 예를 들어 천안에는 간호대가 정말 많은 편인데 백석문화대 한 곳만 수시 1차 모집이 있었어요. 잘 알아보시고 맞는 곳으로 지원하시길 바래요. 예전에 이 영상을 올릴 때가 카페에서 간호대를 검색하며 전화하고 알아보던 시기였어요. 간호조무사이지만 조금씩 배워가는 게 재미있었어요. 간호조무사를 1년 해본 결과 괴롭힘만 아니면 일 자체는 저랑 잘 맞았고요. 사별한 남편에 대한 죄책감으로 시작한 간호 공부지만 점점 관심이 생기고 더 잘하고 싶어졌답니다. 셀프로 내 혈관의 연습. 저는 대학교 졸업자라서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전형으로 넣었어요. 두근두근 지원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바로 결제창이 뜨네요. <laughs> 저 잘하고 있는 거겠죠? 지원하면 우편 봉투에 붙이는 양식까지 다 출력이 돼요.
서류 떼러 주민센터에 방문했는데 정부 24시에서 주민센터에 서류 예약하고 가면 훨씬 더 편해요. 작년에는 무인 발급기로 발급이 안 되던 게 있었는데 지금은 다 돼서 너무 편하네요. 아, 작년에 편입학으로 간호대를 지원했던 건 20대 1 경쟁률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편입학은 정말 힘들다는 걸 그때 알고서 이번 연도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보는 중입니다. 수시 1차, 2차, 정시, 편입학까지 생각하고 있어서 관련 서류를 왕창 떼어가지고 갑니다. 너무 예뻐서 담아보는 퇴근길. 6개의 지원 서류가 헷갈리지 않도록 꼼꼼하게 보면서 넣어줍니다. 잘 넣은 거 맞겠지? 서류 중에 고등학교 졸업장도 내라는 곳이 있어서 조금 당황했어요. 보통 대학교 졸업, 대학교 성적만 내요. 저희 병원은 연차가 없는데 평일날 오후 면접이라서 사정을 말씀드리고 조금 일찍 퇴근했어요. 첫 면접은 용인예술과학대입니다. 처음 들어보는 대학명에 갸우뚱했는데 용인송담대가 용인예술과학대라고 하네요. 세 명이서 한 그룹으로 면접을 봤는데 두 분은 남자분이셨답니다. 용인예술과학대가 좋았던 건 제가 1번으로 들어갔는데 첫 질문은 저부터, 두 번째는 끝순번, 세 번째는 가운데 분부터 면접을 시작했어요. 그렇게 진행해서 공평하게 면접을 본 것 같아서 기억에 남아요. 용인예술과학대는 아쉽게도 예비 합격이에요. 그래도 작년 입시 결과에서 예비 27번까지 합격했다고 하니 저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안전한 예비 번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올해 경쟁률은 2배가 높은 10.79대 1이랍니다. 양주에 있는 서정대학교도 평일 오후에 면접이었어요. 전날부터 단체로 단톡방에 초대를 해서 정신이 없기도 했고 중간에 튕겨져 나가거나 접속이 안 되기도 하고 30분 먼저 대기해야 되는 거라 일반 면접이랑 똑같아 보였어요. 계속 단톡방으로 공지가 되고 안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분주하고 정신없었던 면접이었어요. 면접 질문은 대학교 전공과 다른 것을 하는 것과 함께 자기소개, 간호사와 조무사의 다른 점과 함께 앞으로의 방향성, 인생의 가장 큰 스트레스와 극복 방법. 한 가지 질문 안에 두 가지 답변을 해야 해서 연결하는 게 조금 어렵고 깔끔하게 대답하기가 애매했어요.
그래도 면접은 잘 보았단 생각이 들었고 교수님도 간절한 마음이 느껴진다고 해서 만족했어요. 서정대는 예비 합격입니다. 혹시 몰라 다 불합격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아주 멀리 있는 전남과학대도 지원했는데요. 면접이 없는 곳이었고 제일 빨리 합격자 발표가 난 곳이기도 해요. 모집 인원도 수도권의 2배이니 성적에 자신이 없는 분이라면 지방권도 괜찮은 듯해요. 저도 기숙사에 들어갈 생각으로 지원했어요. 충남 홍성에 있는 혜전대에 면접 보러 가면서 겸사겸사 남당항도 구경하고 왔어요. 다행히 주말 면접이라 연차를 따로 내지 않았고요. 혜전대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면접 예상 질문도 꽤나 많은 편이었는데 실제 면접에서는 더 질문이 많았어요. 앞으로의 계획, 학업을 어떻게 할지, 학교와 직장에서 나이가 많을 텐데 장점이자 단점, 일과 공부의 병행, 간호재정법에 대한 나의 생각. 면접이라기보다 거의 토크식으로 했어요. 질문은 많았지만 교수님들도 유쾌하고 재미있었어요. 혜전대가 정말 좋아 보였던 건 면접 도우미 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푸드트럭까지 불러서 샌드위치, 어묵도 먹게 해주시고 학교 카페에서 음료도 먹을 수 있도록 쿠폰도 주셨어요.
뭐 주나요?
진짜 이런 거 하나하나가 학교의 이미지가 되는 것 같아요. 면접 끝나고 실습실도 보여주셨는데 정말 중환자실과 똑같이 구현해 놓으셨고 마네킹도 리얼했어요. 실습실을 둘러보는데 내 마음이 콩닥콩닥할 정도. 다른 부가적인 조건을 안 본다면 혜전대학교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혜전대 작년 경쟁률은 7.2대 1이었습니다. 온 김에 홍성을 좀 더 둘러보거나 숙박하고 싶었는데 대하축제 기간이라 그런지 호텔도 없고 비도 많이 내려서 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혜전대는 합격했답니다. 제가 이번에 인천에서 호캉스하는 듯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것도 인천재능대에 면접 보러 다녀온 거였어요.
재능대 면접 질문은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재능대도 면접이 선착순 예약이라서 주말로 잡아 연차 없이 면접을 봤답니다. 인천재능대는 면접 인원이 꽤나 많았고 6명이 한 그룹이었어요. 대졸자 전형이라 절반은 병원에서 현재 일하고 있는 분들이었고, 제가 1번이었는데 모든 질문의 답변을 1번부터 말하게 돼서 조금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제가 답변하는 동안 다른 지원자들은 답변을 생각하니까 끝번 사람들에게 훨씬 유리한 면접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반전, 여기를 합격했네요. 경쟁률이 14대 1로 높은 곳이라 더 기분이 좋았어요. 면접 끝나고 아이스크림 기프트콘도 나눠줬어요. 천안에 있는 백석문화대학교는 예비인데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작년 경쟁률 기준 16.73대 1입니다. 수시 1차로 6개 간호대를 지원해서 3곳은 합격, 3곳은 예비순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만족하는 결과랍니다. 수시 2차, 정시, 편입학까지 모두 고려 중이었는데 좋은 결과를 얻어서 너무 기뻐요. 미안함과 죄책감으로 시작한 간호공부가 이런 결과를 가져오다니 성일이는 죽어서도 나를 키우는 사람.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네요. 다들 감기, 독감 조심하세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